사귀기 전엔 다 좋아 보이는데, 사귄 후엔 왜 단점이 많이 보일까요? 사귀기 시작할 땐 환상 속에서 알고 있고, 사귀기 시작하면 본 게임을 시작해야 되니까요. 사람은 누구나 단점이 있어요. 사귀고 싶다. 사귀기 시작했다. 이때는 안 보잖아. 뻔히 있는 사실을 안 보고 부정하잖아. 그런 거 여러분들 많이 겪어보지 않으세요? 이제 썸을 타. 썸을 타면 놀랍게도 정말 이 여자랑 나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냥 그렇게 정했어, 우리는, 그냥. 여러분들 주변에 친구들이 이렇게 썸을 타고 있다던가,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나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친구한테 물어봐. 야, 그 여자 어때? 그 남자 어때? 물어보면은 뭐라고 말해요? 아, 진짜 약간, 어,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근데 아, 진짜, 솔직히, 아, 지금까지랑은, 아, 진짜 달라. 너 저번에 내 남친들 기억하지? 아, 글쎄 뭐라 그럴까? 좀, 이 남자 좀, 좀 다른 것 같아, 확실히. 어, 확실히 좀 다르고, 일단, 말이 너무 잘 통해. 막 이래. 근데 그 얘기를 전 남친한테도 했었고, 전전 전 남친한테도 했었고, 전전전 전전 남친한테도 했었거든요, 분명히. 그리고, 공통점이 진짜 많다. 막 이래. 요새 카톡 하다가 소름돋잖아, 막 이래서. 공통점 뭐가 그렇게 많은데. 야, 놀라지 마. 야, 그오빠도 4년째 나왔어. 대박, 대박. 그리고, 그리고, 아, 나쟤 이때 깜짝 놀랐잖아. 이제. 뭐가? 그래서 그 오빠도 마블 영화 좋아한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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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블 영화들은 <laughs> 전국민 다 좋아해요. 그게 뭐냐 결론을 정했어요 이미 <laughs> 이제 사랑을 시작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천생 연분이어야 돼 정했어 그렇게. 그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다 따라오는 거지 맞춰지는 거지 우리 모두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껏 웃어도 돼요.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럴 거고 여러분들의 친구들도. 똑같지. 그런 바보 같은 착각, 그런 귀여운 착각이 없으면은 어떻게 사랑을 시작해요? 이 사랑은 이 반쯤 헷가닥해서 시작하는 거잖아. 그 출발은 전혀 합리적이지 않아. 단점이 뻔히 있는데 안 보지. 안 보잖아. 그리고 이제 연애를 시작하고 콩깍지가 벗겨지고 한 달, 두달 세 달, 네 달, 지나면서, 하나씩, 하나씩 보여. 그 단점은 원래 거기 있었어. 없던 단점이 갑자기 생겨난 것 같지. 아니야. 원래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었어. 예. 저는 박서준 닮은 꼴이랑 사귀었는데, 콩깍지 벗겨지고 나니까 한민관이었어요. 뭐, 한민관님을 까면 안 되겠지만, 뭐, 어쨌든 그 외모 차이가 났다. 근데 친구들은 인스타그램, 너가 링크 보냈을 때부터 박서준이 아닌 거 알고 있었어요. 너만 몰랐지 어떤 오해로 시작해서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이런 말 하면 뭐 여러분들이 진짜 욕을 욕을 하겠지만 저도 이제 모 여인과 처음 사귈 때 약간 신하의 에릭 이런 사람 닮았다는 얘기 듣고 그라고 그랬어요 근데 착각이잖아 채팅창에 욕 치지 마 착각이라고 말할 거니까 나도 어떤 콩깍지가 씌인 여인에게는 약간 에릭 같은 웃지도 않고 말해 오빠, 근데 진짜 약간, 에릭 닮았다고, 약간. 근데 이제, 에릭이 애호박이 되는 데는 한 6개월이 안 걸렸어요. 나만 지금 방송을 내가 혼자 하고 있으니까, 이 내가 문매를 맞는 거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이 짝꿍들, 여러분들 과거의 그 여봉봉들, 여러분들의 왼쪽 심장들한테 그런 말 들어봤을 거잖아요. 들어봤잖아. 자기야, 자기야. 자기, 그 TV에 누구더라? 어어어. 어, 어. 요즘에, 한소희. 한 소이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봤어? 남자 친구가 아첨도 아니고 개그도 아니고 진짜 진지한 얼굴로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봐봐 우리 카톡방 연예인 많아요. 카리나 털멩이님 자기 카리나 닮았다고 얘기 들어봤다고 하잖아. 최지우님도 오셨어요. 문채원님 오셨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한테 카리나 닮았다, 최지우 닮았다, 문채원 닮았다 할때 남자 친구 눈이 어때요? 눈이 갔어요. <laughs> 자 송혜교님 오셨습니다. 자, 송송혜교님. 연예인들이 많이 오셨어요. 어 신세경, 그래, 다 해봐, 해봐. 내, 내, 내가 다 읽어줄게. 해봐, 해봐. 서련, 야, 야, 너무 간다. 야, 나 근데 내가 멈추진 않을게. 자, 서련님 들어오셨고, 자, 트와이스 다현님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톰 크루즈입니다. 탈락. 톰 크루즈는 아니다. 에이. 크리스탈. 자, 심은하, 천우희. 야, 야, 자, 파렴치하다 진짜. 수지도 있고, 수진지 PVC 합성 수지인지는 따져 물어봐야겠지만은 하지원님 오셨. 습니다 주잼님 입장하셨습니다. 와 오늘 완전 그래미, 마마, 총영화 한꺼번에 다 하고 있죠. 리오넬 메시님 오셨습니다. 메시 뭐 메시 괜찮죠. 차마 이용해라고는 말씀 못하시고. 야야야. 예, 예. 왜 저렇게 저거? 자기도 들어는 봤는데 차마 이용해라고는 말 못하고. 그 있잖아요 그그 그 예. 이런 사람들이 내 방송을 본다고. 니콜 키드먼. 어, 야 심하네 이 사람들. 천년 시대 유나. 이 사람 안 보인다고 사기를 얘기 이 사람아 농이 아주 지, 직구죠 안 보인다고 막 소녀시대 유나 막이랬뿐에 완전히 막이 악플만이 폭력이 아니죠 이 익명성 뒤에 숨어서 어디까지 사기를 칠수 있나 아니지 뭐 내가 오해하는 걸 수도 있지 진짜 사랑에 빠진 남자라면 자기 여자친구가 에스파의 가리나로도 보일 수 있고 윈터로도 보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할 때딱 접속어가 붙죠 아 자기야 내가 진짜 내가 자기를 좋아해서 하는 말은 아니고. <laughs> 나한테 객관적인 거 알지? 아 절대 내가 남자친구라서 그런 얘기하는 건 아니고 내가 자기 일을 좋아해서 그런 말 하는 건 아니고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다 그렇게 시작하죠? 자기도 이게 얼마나 미친 얘기인지 아는 거야 그래서 자꾸 쿠셔너를 갖다 붙이지 내가 자기 일을 사랑하는 건 그냥 논 외고 아 그냥 솔직히 카리나 좀 다, 아, 닮았다니까 아, 진짜 아 진짜 아좀 닮았다니까 근데 카리나 닮았다고 해서 친구한테 사진 보여줘 근데 여기 점만 있어요 <laughs> 점 좌표가 이것만 같아. 요거 하나로 칼이나 끈 거야. 아주 뭐, 여기 점 있었으면 한가인이겠네, 그러면 이제. 어. 점 좌표만 갖고 그냥 우리 동네에 그, 그냥, 그냥 여대, 여대생이에요. 연애하기 힘들다, 진짜. 음.